자, 이백오십육 번 문제를 봤을 때 이차함수와 직선에 대한 교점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, 라고 했으니까 일단 교점에 대한 문제고, 자, 교점에 짠, 짠, 여기 두 점의 좌, x좌표가 마이너스 삼이랑 이구나 라는 걸 알고 문제를 푸는 거지. 자, 그럼 얘를 문제를 풀었을 때 일단 교점이니까 교점은 무조건 두 식을 연립하는 거지. 자, 연립해서 위아래를 빼주면 영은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면서 식이 전개가 될 거란 말이야. 근데 얘 해가 x는 이랑 x는 마이너스 삼이다. 얘만 눈치채면은 문제 금방 풀 수 있지. 얘도 해고 얘도 해니까 두 개를 집어넣어서 연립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지만 이때는 우리는 얘가 해고 얘가 해니까 이 식은 결국에 엑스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될 거다라는 걸 알고 얘를 전개를 해서 한번 풀어보자. 얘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으로 이렇게 전개되는 애니까, 자, 이 계산한 게 얘랑 똑같아야 되지. a에서 일 뺀 게 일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누가 돼야 돼? 이가 될 거고, 자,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오 빼기 b가 마이너스 육이랑 똑같아야 되지. 마이너스 오에서 b 뺀 게 마이너스 육이랑 똑같아야 되니까 b는 그냥 일이면 되겠네. 그래서 얘네 둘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삼입니다 라고 해서 끝내주면 되겠지.